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시너지성형외과의 정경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안면거상 재수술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 대 여성으로 브이라인 거상을 시행한 케이스입니다. 이 환자도 이제 그 굉장히 어렸을 때 이제 수술을 하셨는데 그다지 많이 효과를 못 보셨고, 지금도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나이에 비해서 많이 처진 걸 관찰하실 수 있었고요. 불법 필러들을 좀 맞아가지고 이게 많이 개선이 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불법 필러들은 좀 녹이는 시술을 먼저 한 다음에 저희 병원에서 브이라인 거상을 시행하였고요. 하자마자 바로 팔자랑 그다음에 그 턱 라인이 많이 슬림해지고 브이라인이 된 것을 관찰하실 수 있고요. 귀 앞에 한 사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박리를 한 다음에 그 안에 있는 필러랑 이게 뭐 이제 이물질들은 충분히 제거를 하고, 그 다음에 스마스를 당기고 지금같이 이렇게 좀 드라마틱한 케이스가 되었습니다. 오십 대 여성 환자로 풀 페이스 거상과 칼귀 교정을 하는 재수술을 소개하겠습니다. 정면 사진에서 보면은 마리오넷 라인이 좀 분명하게 지금 있고요. 측면 사진에서 보면은 이렇게 칼귀 모양이 지금 있고 자울이 있는 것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수술을 시행하게 되면은 처진 부분을 다시 한번 재거상을 해서 지금 브이라인이 완전히 된 걸 보실 수 있으면서 귀 모양도 지금 칼귀 모양이 이렇게 동그랗게 좀 예쁘게 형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옆면에서 봤을 때 턱 라인이 뚜렷하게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우선 절개는 이제 풀거상이니까 그 측두까지 하고 귀 앞 전체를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박리는 그 귀 앞에 스마스까지 해서 스마스 거상까지 같이 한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충분히 스마스가 당겨지면서 마리오넷 라인 부분이 거의 다 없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오십 대 여성으로 브이라인 거상에 해당되겠습니다. 이분도 이제 통상적으로 우리가 눈에 띄는 그 팔자주름과 그 자울 부분이 있는데, 팔자 부분보다 여기 이렇게 좀 사탕을 문 것처럼 더 볼록하게 생긴 그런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이게 좀 되게 스트레스고 좀 보기 싫다고 해서 이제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고요. 근데 이게 지방인지 아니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처진 살인지 아니면 근육인지 이제 저희가 체크를 해봤더니 입술 주변을 싸고 있는 근육에 뭉친 부분이 있어서 이거는 백 퍼센트 제거는 안 되겠더라고요. 다만 이제 이게 처진 것 때문에 생기는 볼록한 거기 때문에 지방흡입을 하지 않고 거상만으로도 어느 정도 개선될 수 있기 때문에 지방흡입을 이 환자의 경우에는 시행하지 않았습니다.
절개 부위는 브이라인 거상으로 해서 두피 부분이랑 귀 앞 부분을 절개를 했고, 스마스층 먼저 충분히 당기고 그 다음에 피부 부분을 당김으로써 이 앞에 볼록한 부분이 많이 개선된 걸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. 육십 대 여성으로 브이라인 거상과 이중턱 지방 흡입을 한 케이스입니다. 수술 전 사진을 보면은 marionette line이 이렇게 뚜렷하게 있고요. 목 부분에 여러 겹의 주름이 있는 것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사이드에서 봤을 때 여기 이중턱이 좀 날렵하지 않고 둥글둥글한 모양을 보실 수 있고 자울이 불룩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수술을 하게 되면은 물론 이제 백 퍼센트 개선은 어렵지만은 이 자울 부분에 있는 그 지방 흡입이랑 그 다음에 목 밑에 있는 지방을 먼저 빼서 이제 지방 부분을 좀 제거한 다음에 남은 살을 갖고 충분히 당겨서 개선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케이스였습니다. 환자분들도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수술 부작용이 없고 그 다음에 피부 밑에 있는 조직들이 이렇게 유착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 횟수 제한이 사실 있는 건 아닙니다. 한번 할 때 충분히 잘 되면은 평생 한 두세 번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, 다만 이제 수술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부작용이 생겼을 경우에는 뭐 여러 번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. 수술 경험, 그 다음에 지식이 많은 의사분을 만나서 한 번에 끝내는 게 최선의 방법이라고 저도 추천드립니다.